자, 안녕하십니까? 네, 안녕하세요. 자, 중국어 담당 강사고요. 이봄이랍니다. 자, 여러분이 보시는 시험 토익 reading이죠. 근데 reading에서는 지금 파트 오 삼십 문제가 있고요. 파트 육 열여섯 문제가 있고요. 파트 칠이라는 게 오십삼 문제가 있습니다. 근데 여러분 좀 착각하시는 게 파트 칠을 잘하게 되면 점수가 오를 거다 생각하시더라고요. 물론 그 말이 맞습니다. 근데 파트 칠을 잘하면 점수가 오르는 거 맞는데 기본적으로 전제 조건이 있어요. 파트 오, 육가 틀리게 된다. 점수가 우수수 까먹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파트 오, 육의 점수 까먹고 파트 칠을 아무리 잘해봤자 그러니까 점수가 안 오르는 거겠죠. 이해됐죠? 자, 우선 파트 오, 육 했을 때 이 두 가지를 합해가지고 문법이라고 얘기를 하고 이 두 가지를 합해서 여러분들 voca라고 얘기를 합니다. 근데 얘기를 해드리죠. 문법 문제 하나 틀렸다. 여러분이 보시는 시험 문제의 개수는 reading은 백 문제죠. Reading 백 문제에 여러분들 만점이 사백구십오 점입니다. 그래서 사백구십오 점이니까 여러분 생각했을 때 한 문제당 한 오 점 정도 되겠구나라고 착각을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문법 문제 한 문제 틀리게 되면 품사 문제는 삼십에서 사십 점이 떨어지고요. 문법 문제 하나 틀렸을 때 기본적으로 이십 점에서 삼십 점이 떨어집니다. 무슨 말 아시겠어요? 그래서 문법 문제는 기본적으로 한 문제 틀렸을 때 이십에서 삼십 점이 하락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문법 문제는 틀려서는 안 됩니다. 이해됐죠? 그래서 그걸 막아주셔야지만 파트 칠을 공부하는 의미가 남는 거예요. 이해되셨죠? 그래서 우리 수업의 목표 파트 오가 오월 말부터 시험에서 여러분들이 어려워지고 있습니다. 바로 지난달 칠월 말 시험은 극강 어려웠거든요. 그래서 파트 오에서 우리 시험 내 수업 목표는 세 개 이상 틀리지 않는 게 우리 수업 목표입니다. 그리고 파트 식스는 한 개에서 두 개, 그 정도 딱 요만큼만 틀려주셔야 돼요. 이해됐습니까? 이만큼 틀리셔야지만 거기 위에다가 파트 칠을 얹은 이유가 나오는 겁니다. 이해됐죠? 그래서 우선 기본적으로 수업에서는 파트 오, 육 이쪽을 집중해서 제가 수업을 할 거고요. 이쪽을 따라올 만하다 하시게 되면 오 일 이후에 열리는 스터디에 들어가시면 됩니다. 이해됐죠? 스터디 현재 성격이 두 가지 성격이 있죠. 첫 번째, 모자란 걸 채우는 성격이 있고요. 두 번째, 여러분들 좀 더하는 스터디가 있죠. 근데 우리 스터디는 모자란 걸 채우는 스터디가 아닙니다. 그래서 우리 스터디는 이미 여러분들 수업 시간에 하는 거 잘 따라하고 있고 거기다 더 얹어가지고 시간 관리도 하고 파트 칠도 하고 이게 여러분들 스터디 관리인데 스터디입니다. 이해됐죠? 그래서 오 일 동안 수업 쭉 들어보시고 따라갈 수 있다. 그럼 거기에 스터디까지 얹으시는 거예요. 무슨 말이겠죠? 근데 오 일 동안 수업 들어갔는데 수업도 따라가기 힘들다. 그러면 스터디인데 수업만 제대로 들으시면 됩니다. 이해되셨습니까? 그렇기 때문에 오 일 지난 다음에 그때 결정하시죠.
Everybody sing that shit. Yeah.